자, 안전기를 새로 한번 요거 교체를 했는데요. 사이즈가 좀 맞지 않습니다. 여기, 여기 나사, 어, 여기 맞춰서 안전기 할 때는 이 나사 부분, 이 부분에 맞춰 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분이 전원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가운데가 빨간색, 그 다음에 파란색이 요 세 개가 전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요 부분이 이, 그 안전기 요, 요거랑 연결되는 어, 부분이 되겠습니다. 요게 요로 간 거고요. 요게 요쪽으로 간 겁니다. 그래서 여기가 여섯 가닥인데 두 개는 전원이고요. 예, 요쪽에 붙고요. 예, 흰색, 검은색, 흰색이 바깥, 검은색이 중간. 자, 이렇게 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흰색, 회색인데, 예, 여기 하나씩 붙습니다. 그래서 이 가운데 기존의 요 안전기는 양쪽에 예, 붙었던 거고요. 요 새로 단 요 안전기는 어, 요 두 개에 해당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에 흰색 두 개, 회색, 그리고 흰색, 회색을 이쪽에 붙일 때는 나란히 붙여야 됩니다. 흰색, 회색, 흰색, 회색 이렇게 엇갈리는 게 아니라 흰색, 흰색, 회색, 회색 이런 식으로요. 순서는 상관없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, 어, 이쪽에도 어, 녹색은 이제 자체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, 여기도 어, 전원선이 있고 납땜으로 돼 그 선 부분을, 끝선을 부분을 보면은 가지런히 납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에 연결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이제 끝이 좀 까칠까칠해 되는 부분은 이쪽에다가 연결하는 겁니다. 그래서 흰색, 검은색이 여기에 하나씩 가운데 끝에 연결을 해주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흰색, 회색 부분의 그 끝이 납땜이 되어 있는 부분은 어, 요 둘 중에 하나, 요 둘 중에 하나 중에 아무거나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안전기 작업할 때는 좀 뭐 선 작업 깔끔하게 하려면은요, 요, 어, 요, 요 부분이 있죠. 요 볼트, 요 네 개를 어, 풀어주시고요. 요 네 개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전원 부분 풀어주시면은 그대로 어, 가지고 내려와서 예, 작업을 한 다음에, 예, 뭐 볼트 작업이라든지 선 작업을 한 다음에 다시 올려서 예, 그 이거, 요거부터 먼저 연결해주고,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전원 부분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예, 이 정도입니다. 감사합니다.